마지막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벌써 열다섯 번째 팀을 만나볼 순서인데요. 용인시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하랑입니다. 용인시 청소년 수련관 하랑은 음악을 사랑하는 청소년들이 함께 화음을 맞추며 아름다운 합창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고 합니다. 하랑 친구들이 준비한 곡은 내가 바라는 세상입니다. 곡 중간에 들어있는 랩이 또 하나의 재미 포인트니까요. 합창 무대를 통해 아이들이 바라는 세상은 무엇인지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지휘에는 현인옥 선생님, 반주에는 이혜진 선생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지켜봐요. 나의 작품 우리 말 어른들이 거짓말 안 하는 세상, 주차선을 바르게 지키는 세상, 사랑하는 모여서 안전한 세상, 하고픈 일 다 되는 마법 같은 세상, 사랑하는 친구와 매일 같이 모여서 넓은 잔디밭에서 맘껏 뛰게 해주세요. 꽃과 새가 노래하고 동물들과 어울려 햇살 가득 받으며 미소 짓는 우리들 아픔도 외로움도 모두 사라지기를. 우리 기대어 다 같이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어른들은 말해 해요. 이것저것 모두 안 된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와 비교해요. 나는 그럴 때마다 우울해져요. 그대로 우울해져요. 예!
우리들은 놀고 싶어요. 예. 그래도 내 나이잖아요. 예. 우리들은 아프게 하지 말아요. 약한 사람 볼 때는 지나치지 않아요. 먼저 손을 내밀면 모두 행복해져요. 먼저 양보한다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를 마주보면서 하하호호 웃어요. 아픔도 외로움 고통 모두 사라지기를. 우리는 이제 여기 다 같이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용인시 청소년 수련관 하랑 친구들의 감동과 재미가 담긴 무대였습니다.